했는데 돌아온 답변이 아이고 마 됐어요 마.
<laughs> 됐어요. 마이 하이소.
사장님 가르마 잘 다 있어.
<laughs> 그거 뭐야?
응?
짜장면 가르마는 잘 사이소 그거 뭐야?
아.
맛있게 드세요. 맛있어?
여보, 잘라놓고 먹어봐.
응.
응, 먹어봐.
먹어볼게. 신세계는 왜 봐도 봐도 재밌지?
그러니까.
저희는 간식을 먹으면서 공부를 할 거예요.
그래서 채도가 또 이런 걸 골라왔어요.
그게 왜?
이거는 진짜 여러분한테 투표해야 돼.
아니야.
이거 할매 입맛이다.
아니야.
저의 개인적인 올해 목표는 매달 이런 책을 최소 한 권씩은 읽어보는 거예요.
이번 달에 벌써 한 권 읽었잖아.
2권 읽었어요. 근데 이게 생각보다 지내다 보면 이런 책들을 안 읽게 되는 것 같아. 너 어릴 땐 너 무슨 아이스크림 먹었어?
구구콘.
구구콘?
너는?
나는 베리베리 스트로베리.
난 딸기 맛을 싫어해.
그거랑
딸기를 좋아해.
두 번째 책. 여러분, 남편이 <laughs> 퇴근하고 집에 오니까 밥을 해놨어요.
1등 남편이죠?
<laughs> 이거 뭐야? 귀여워. 잘 먹을게요.
맛있게 먹어요.
네.
우리 와인 오프너 어디 갔어요? 건전지를 사와야겠다.
그치? 그때 건전지 안 돼서 잘 안 됐잖아.
이건 분명 건전지 문제란 말이죠? 어때?
아직 안 먹어봤어.
와인?
먹어도 돼?
응, 먹어, 먹어. 먼저 먹어.
너무 손 떨려. 전동 오프너가 있는데 <laughs>
이게 더 편해요. 됐고?
옛분이세요?
네?
옛날 사람이세요?
네. 옛날 아저씨 같아요. 이게 더 편해. 뭐 1초 만에 땄잖아 지금.
와인 마시자.
응. 쉽지만 않을 듯.
미리 해놔야겠지?
응.
맛있게 드세요.
네.
차려줘서 고마워요.
네.
저희가 집밥을 해먹는 게 올해 목표였잖아요. 그래가지고 몇 주간 노력을 해봤는데 쉽지 않았어요. 퇴근하고 밥을 해먹는 게. 그래도 생각해낸 방법이 간편식이라도 집에서 해먹자 였거든요. 마티니 라구소스나 라자냐 이런 걸 좋아해요. 그래서 라구 이것도 샀어요. 이건 그냥 데워 먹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이런 게 편하더라고요. 이거 마틴 페페로니 피자, 외할머니 댁 차돌 된장찌개, 바비엔 쭈꾸미 볶음, 국수를 사봤어요. 이거 만능 양념장 소스랑. 이거는 비빔국수도 해먹고, 보니까 비빔밥도 해드시고 떡볶이도 해먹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초보 주부한테는 필요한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. 그리고 샐러드. 그리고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 파랑, 상추랑 채소도 샀고요.
제가 요즘에 점심은 다이어트식으로 먹고 저녁은 집에 와서 마틴이랑 밥을 먹어요. 그래가지고 점심 때 회사에 가져갈 반숙 마늘, 고구마. 점심을 좀 가볍게 먹어야 저녁에 마틴이랑 밥을 먹어도 편안한 마음으로 먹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비빔국수 먹을 때 같이 먹으려고 차돌박이 샀습니다. 마켓컬리 쇼핑 하울 끝! 그만 읽어야겠어요. 평일에 집밥을 잘 먹었기 때문에 주말에 한번 마틴이 먹고 싶은 거를 먹기로 했습니다. 그치? 우리 솔직히 집밥 잘 먹었지, 이번 주에.
응, 이번 주는 좀 잘해 먹긴 했어. 넌 그래서 아무것도 안 시킨다는 거지?
응, 난 괜찮아. 자유롭게 고르세요.
거의 다 골랐어요.
지금 10분째 고르고 있죠? 골랐어요?
아우, 쉽지 않다. It's a tough decision I had to make.
<laughs> 어이없어. 결제 완료. 결제했다요.
오케이.
맛있게 먹으렴.
하나 먹어봐. I love it.
맛있게 먹어. 우후.
하나 먹어봐.
진짜 맛있겠다.
여보 고생 너무 많았어.
아니야, 차려줘서 고마워.
먼저 얼른 먹어봐. 내 거만.
같이 먹어.
아, 식는다.
이거 하면 같이 먹으면 안 될까?
한번 먹어봐. 한번 봐봐.
아, 그래? 한 입만 그래, 먼저 먹어볼게, 그러면.
너무 고생 많았어.
아, 오늘 진짜 배고파.
그지?